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가 펼쳐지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 뭐 양팀 서포터들 경기장을 지금 가득 채웠고요.
네,
이 엄청난 연- 열기 속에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레앙이 나타나주는데요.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보입니다. 슛! 아, 지금의 속공 상황 침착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결정적인 득점 기회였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아, 진짜 아쉽습니다. 지금 같은 속공 상황에서 득점이 됐어야 되는데 선수들 집중력이.
아이, 들어갔어요. 기다렸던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경기 초반에 거친 반칙이 나왔는데요. 주심이 주머니를 뒤적거리진 않고 반칙 선언합니다. 주심이 이 선수를 기억하고 있었죠. 결국은 옐로 카드를 뒤늦게 받습니다.
네, 이전 상황에 대한 이제 옐로카드 소급 적용이죠.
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
찬스죠.
이야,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집니다.
아, 대단하네요.
순식간에 연속골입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야, 이거 뭐 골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또 바로 득점이네요. 팬들 즐겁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베르나르도 실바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열렸습니다. 선수들 이럴 때일수록 마무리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것보다 서로 좀 더 독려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아, 지금 슈팅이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또 다음 기회에 골을 넣을 수 있을 때 넣어주면 됩니다.
공 잡는 페르난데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언제나 팀의 공격 포인트를 많이 안겨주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패스에도 능하고 또 킥에도 능하고 본인이 직접 골도 넣을 줄 아는 최고의 미드필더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슈팅 시도. 키퍼 멋진 다이빙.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자, 뚫었죠. 완벽한 기회입니다.
들어갑니다. 호셀루의 골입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라모스인데요. 부스케츠 움직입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언제나 적절하게 받아줍니다. 슈팅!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페드로 볼 회전시킵니다. 자, 왼쪽에 동료를 봐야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패스를 받는 호날두, 카를레스 푸욜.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반칙이 확실하죠. 자, 좋습니다.
조기회! 골킥이 선언됐죠? 네, 공 나갔습니다. 몸싸움을 불사하는 푸욜. 코케. 코케 상대 압박이 있지만 볼을 지켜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활동량.
네, 반칙이죠. 베르난데스가 잡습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결정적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이 좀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공 잡는 페레이라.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좋은 기회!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후반전 시작됩니다. 양 팀의 골대 위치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경기의 양상도 바뀔 수가 있죠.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디오구 달로.
막아냈습니다. 아, 골키퍼의 눈빛이 이글이글 타고 있는데요. 추가골을 또 저 선수에게 내줄 수는 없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뚫었습니다. 하파엘 레앙 앞공간 열렸습니다.
자,
때렸어요. 골! 골입니다. 하파엘 레앙!
아, 정말 다이나믹한 득점을 항상 하는 레앙이죠. 멋집니다.
오늘따라 골키퍼가 믿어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코케 클래스가 느껴지죠? 슛! 아, 조금만 낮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격 기회 자유로운 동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앙 쪽 공간 잘 봐야죠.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연결받는 하파엘 레앙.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열렸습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아, 이 프리킥이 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좋은 기회. 압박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공을 그냥 버리는군요. 골키퍼가 너무 올라오는 거 아닌가요? 페널티 구역을 한참 벗어났습니다. 자, 스로인 선언됐습니다.
네, 던지기 공격입니다.
자, 그대로 던지기.
네, 바로 진행시키네요.
관여하는 하파엘 레앙.
자, 크로스 가야죠.
때려야죠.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아, 또 한 번의 코너킥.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페레이라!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호셀루, 디오구 코스타, 라인 안쪽에서 지켜보려고 드리블을 열심히 했지만 수비수가 내보냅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좋습니다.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부스케츠 움직입니다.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부스케츠인데요. 후뱅 디아스가 관여합니다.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반칙이 확실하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브루노 페르난데스 기회를 엿봅니다. 자, 추가 시간 삼 분입니다. 삼 분.
그렇습니다. 자, 인저리 타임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능력 있죠. 페드로. 슈팅 시도 빗나갑니다.